분홍색 꽃이 군락을 이룬 상태에서 마치 사람들에게 손짓을 하는 광대 같다고 하여 광대나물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봄날 분홍빛 풀꽃인 광대나물 이야기 시작합니다. 광대나물은 유라시아 지방이 원산지이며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널리 분포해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전국 각지의 풀밭, 길가, 밭둑 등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식물입니다. 보개초, 코딱지나물, 풍잔, 연전초, 진주연, 동롱초, 접골초 등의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지요. 광대나물은 맛이 쓰고 매우며 성질이 따뜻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맛은 쓰지만 독성은 없다고 합니다. 광대나물도 약용했던 식물로 여름에 지상부를 채취하여 말린 것을 보개초라 하여 약재로 사용했으며 오래전부터 통증을 멈추게 하고 풍을 없애고 경락을 잘 통하게 하며 종기를 없애고 부종, 혈액순환, 근육과 관절이 아프거나 감각이 저린 것을 낫게 한다고 하여 타박상, 골절상과 어혈동통을 낫게 한다고 합니다. 또한 여름철 전초를 뜯어다가 말려서 달여 마시면 뼈에 좋다고 하며 지혈 효과가 있어 코피를 막는 데 사용했고 근육통, 타박상, 혈액순환에도 이용했다고 합니다. 광대나물은 특별한 독성은 나타내지 않으므로 안심하고 복용할 수 있지만 장기 복용 시 개인의 체질에 따라 부작용이 유발될 수 있으므로 약용으로 사용할 경우 증상이 호전되는 대로 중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광대나물이 군락을 이루며 많은 개체수로 자라나는 데는 별난 꽃가루 받이에 있다고 하는데요. 식물은 씨앗을 만들기 위해 벌 등 곤충을 이용한 암술과 수술의 꽃가지 받이인 수정이 반드시 필요한데, 광대나물은 곤충의 활동이 없는 추운 날에도 꽃을 피워서인지 꽃부리가 열리지 않고도 암술과 수술이 성숙해 자화수분에 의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더욱 재미있는 것은 수정이 끝나고 열매가 익으면 개미가 광대나물을 찾는다고 하는데요. 씨앗에는 향기가 나는 물질이 있어 개미가 이것을 좋아한다고 하네요. 개미가 그 씨앗을 물고 옮기는 도중에 여러 곳으로 떨어뜨려 그곳에서 광대나물은 다시 싹을 틔우고 군락을 이루며 번져가는 것입니다. 개미집 주변에 이 나물이 많은 것도 이런 이유에서라고 하네요.
광대나물꽃 꽃말은 그리운 봄 그리고 봄맞이입니다. 광대나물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